살짝 돌렸는데 그걸 왜 또 부러지지?
아니야.
가서 쉽게 돌아버리고 갖고 와봐. 여기서 유전이네.
예, 예, 거기서 됐어요.
그지?
예, 거기서 됐어요, 거기서.
하나 들어있어, 하나.
예? 자, 그 등을 일단 다 빼버리죠, 뭐.
이거 다 빼야 돼.
예, 아,
저 일단 15만 원인데 8만 원으로 깎아야 될 것 같아요. 하는 짓이. 이게, 그래서, 봐. 이게 원진 패카가 좋다는 게 뭐냐면은, 장단점 있어. 이게 지금 아예 부러졌지, 심을 사면.
네,
이게 얇잖아, 지금 보면은. 어?
네, 네,
여기가. 그러니까 부러지는 거야, 여기서.
음, 음, 네,
여기서. 어? 근데 원진은 이걸 두껍게 했다고.
음, 원진 그거 갖고 와볼까요?
이게, 그래서 원진 거는 세게 줘도 안 부러져, 절대.
근데 나중에 부러뜨리기가
재질이 철이야. 이건 아연이고.
음.
부러지는 건 똑같아.
아, 그래?
똑같은데 원진 건 단점이 뭐냐면 뒤에 체크 밸브가 제대로 안 된다는 거야. 강하니까 왜 우리가 베어링 놓고 내가 망치를 때려서 잡는 경우 있잖아.
네.
근데 그게 안 잡히는 거야. 원진 거는 강하니까.
아, 이거, 아니, 별로 힘 안 줬는데 딱 나가네. 탁 나가네.
그러면 회장님 만약에 공사를 직접 하시면 원진 거 쓰실까요? 이 대화 걸 쓰실까요?
공사를 잘하는 사람은
네.
백화를 안 가려?
주당이 술을 가리고 먹어.
<laughs>
전문가는 안 가려.
안 가려? 쌍.
봐, 여기서 딱 멈추잖아, 나는 벌써.
아, 내가 아까 저기서 살짝 더 돌렸구나.
어?
아까 톡 나가네.
여기서 딱 멈추면 되는 거야.
아,
근데 개념이 없는 친구들이 막 잡아 돌린다고.
그게 저게 그 포인트를 딱 지점을, 감각을 딱 느껴야 되네.
초보들이. 이게 경험자야. 해본 사람과 아는 차이가 거기서.
아, 근데 나 이 고무가.